풀카운트가 뭐냐면 상대편이 잽을 날렸을 때 잽을 뒤로 쓱 피하면서 팍 반격, 오른손으로 쓱 팍 이렇게 카운터를 치는 걸 풀카운터로 있을 때 잽이 날라와 뒤로 팍. 자, 가장 기본적인 풀카운터는 뭐냐면 뒤로 스웨이를 하는 거야. 스웨이 땅, 스웨이, 스웨이 땅. 그런데 이게 진짜 너무 좋은 기술인데 나처럼 허리가 유연하지 않은 사람은 이게 너무 쓰기 힘들더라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진짜 풀카운터를 칠 수 있을까 고민하다 보니 나만의 이제 방식을 만들었어. 자, 나는 풀카운터를 이렇게 뒤로 스웨이를 안 하고 옆으로 해. 풀카운터를 싹 옆으로. 자, 어떻게 하면 이 방법 한번 써봐. 되게 잘 먹히니까. 여기에서 상대편 잽싸움을 할 때 잽이 진짜 날라올 것 같아. 그때 이거를 뒤로 하는 게 아니라 다리를 돌려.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카운터를 치는 거야. 자, 여기에서 몸을 피하려고 하면 안 돼. 몸을 피하면 늦어. 어떻게? 다리를 돌리면 저절로 머리, 주먹이 날라올 때 잽이 귀에 살짝 스치도록 완전히 피하려고 하면 안 돼. 딱 쓱 나온다. 미리 예상하고 있어야 돼. 내가 풀카운터를 쳐야겠다. 쓱, 쓱, 쓱. 다리를 돌리면 몸이 저절로 5cm 정도 갈 거야. 탁, 팍! 그치? 잽싸움 하다가 어떻게? 탁, 팍! 그치? 자, 이런 것도 좋지만 이건 진짜 스웨이 풀카운터는 허리 힘이 있어야 돼. 많이 힘들어. 근데 이거는 연습을 조금만 하면 딱 하다가 타이밍만 맞고 연습을 하잖아. 내가 예상하고 있다가 들어온다. 잽이 잽싸움 하다가 온다. 쓱 다리 쓱 쓱. 자, 이 포인트야. 포인트. 그럼 저절로 쓱 지나가고 주먹이 나올 때 그때에 같이 따라가 주는 거야. 나올 때 쓱 탁. 오케이?